왔어.
전화를 하다가 끊어졌어. 잠깐 끊겼어.
예.
오빠가 다시 전화할게요. 끊었는데 제가 방송 끝나고 밥을 먹고 들어가려고 와이프 힘드니까 그래서 약속을 했어요.
예.
그래서 밥 먹고 들어간다고 전화하려고 했는데 방금 끊었는데 안 받는 거예요. 다시 받겠죠 했는데 안 받아. 한 20통째 하는데 안 받으니까 걱정이 되는 거야.
그때부터.
집으로 제가 막 쐈어요, 밤에.
응.
그 신사동에서 저희 집이 수지 쪽인데 용인인데 막 쏜 거야.
어.
계속 전화 한 100통을 했는데도 안 받는 거야.
어.
근데 나중에 집 앞에 다가갔는데 딱 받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너무 화가 나서 나는 와이프랑 아기가 걱정이 돼가지고
어.
예.
무슨 일이 난 줄 알고. 그러니까요. 그랬더니 야, 왜 전화 안 받아 했더니 어따 큰 소리야? 그러고 딱 끊는 거야. 왜 거기서 열이 확 받는 거야. 약 올라가지고.
야, 그래서.
알면서 안 받은 거니까. 부가 딱 나왔네. 근데 나왔는데 딱 마주쳤을 때 내가 미안하다 이렇게 했으면 행복하게 될 걸, 금방 화가 날 걸.
그렇지, 그렇지. 배가 고픈 것 때문에.
그렇지 하면서 에이 딱 하고 야, 들어가서 정말 내 입을 그냥 혀를 막 뽑아버리고 싶었어 정말로.
뽑지 그랬어.
그러니까요. 막 깨물고 막.
아니, 그래도 방송을 해야지.
아, 내가 다 잘못했어.
말씀드리고.
내가 죽일 놈이야. 내가 잘못했어.
그렇지, 이거 잘 봐야 돼.
아니 되게.
지금도 굉장히 불안한 거야.
이거 연기를 잘해야 돼.
아니 우리 와이프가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. 진짜로 되게 착하고 현모양처고 굉장히.
어.
아니, 저희는 지금.